하이퍼 인플레이션 전에 디플레이션 한번 올까요? 되게 좋은 질문이시네요. 사실 부채가 너무 심각했을 때 있잖아요. 정부 부채가 너무 심각했을 때는 보통 이제 부채 버블이 팡 터지면서 하이퍼 인플레이션이 오지 않을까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하는데, 사실 모든 기관에서 정부 부채가 너무 많았던 시절에는 오히려 디플레이션이나 디스인플레이션이 왔어요. 그리고 나서 뭐 이제 정말 무너지는 국가는 하이퍼 인플레이션까지 갔었는데 결국은 대부분은 디스인플레이션이나 디플레이션으로 간다. 근데 지금은 어차피 금리가 낮으니까 디스인플레이션은 불가능하고 디플레이션 압력이 좀 심한 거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누군지 제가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아마 스탠리 드렁큰밀러라는 그 유명한 그 투자의 구루도 그런 말을 해요. 단기적으로는 디플레이션이 오고 장기적으로는 그런 좀 큰 인플레이션이 올 수도 있다 라는 이야기를 하시는 것도 아마 이런 거에 좀 근거해서 이야기하신 게 아닌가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양베리님 잘 유튜브 방송 잘 듣고 있습니다. 만약에 CBDC가 발행이 시작된다면 금값은 어떻게 될까요? 비트코인은 어떻게 진행될까요? 사실 이거는 뭐 이전까지의 데이터도 없고 그런 뭐 비슷한 시도도 잘 없었기 때문에 이게 참고가 될 만한 게 없어서 사실 거의 그냥 상상의 나라에 가깝죠. 그냥 모든 사람들이 그냥 논리를 많이 펼치고 그냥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긴 한데, 일단 저의 개인적인 그냥 의견을 말씀드리자면 CBDC를 하는 결정적인 이유는 뭐냐? 그러니까 CBDC를 굳이 할 필요는 없잖아요. 지금 세상도 잘 돌아가는데 뭐 화폐가 뭐 그렇게 비효율적인 것도 아니고 지금 시스템도 되게 괜찮은데 CBDC를 결정적으로 하는 이유가 뭐냐라고 한다면 전 두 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첫 번째는 마이너스 금리 정책을 시행하는 데 있어서 가장 효율적이 될 거기 때문에, 그리고 두 번째는 그런 자금 세탁과 같은 그런 것들을 최대한 줄이며 세수를 좀 더 투명하게 하기 위해서 정부 입장에선 이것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이 두 가지의 그 관점이 있는데, 첫 번째 마이너스 금리 정책을 하기 위해서라는 측면을 먼저 볼 때, 그러면 CBDC가 발행이 된다면 마이너스 금리 정책도 그 또 하나의 카드로서 나올 수가 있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마이너스 금리 정책이라는 건 금리가 진짜 마이너스까지 떨어진다는 건 더 이상 현금에 대한 어떤 뭐라 그래야 될까요? 불이익을 주는 거죠. 현금을 들고 있는 것에 대한 불이익을 주는 거라면 사람들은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야 돼요. 투자를 하던지 혹은 소비를 하던지. 그래서 사람들은 나는 단지 내 구매력을 지키고 싶은 게 사람의 그냥 대부분의 욕구인데, 그렇다면 금을 사게 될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제가 단순히 사실 많은 사람들이 저를 금 신봉자라고 막 생각을 하시는데, 그래서 이제 그런 건 아니고, 아무튼 그래서 마이너스 좀 객관적으로 봐도 그렇게 보이고, 두 번째 자금 세탁에 이런 걸 줄이고자 한다면 하는 건 좋은데, 사실 인류 역사상 자금 세탁은 그냥 그 인류에 항상 <laughs> 같이 껴 있었던 거거든요. 그냥 원시인도 자금 세탁은 하려고 해요. 예, 그럴 정도로 그 자금 세탁은 너무나도 인간의 본성과 이제 가깝기 때문에 매일매일 이렇게 매일매일이 아니고 항상 있는 건데, 그럼 CBDC를 하게 되더라도 자금 세탁을 하려는 수요는 있을 거고 그 방법을 어떻게든 구색해 내겠죠. 근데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지금도 벌써 규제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제 그런 과정 가운데 이제 좀 더 투명화하게 하려고 해요. 예를 들면은 비트코인의 돈을 입금하는 거를 무조건 은행을 통해서 하게 한다거나 하는 식으로 해서 기존의 비트코인을 통해서 자금 세탁이나 이렇게 좀 음지에서 거래되게끔 쓰는 이런 것들이 투명화된다면 그 원래 자금 세탁이나 그렇게 음지에서 사용하려는 수요가 비트코인에선 없어질 것이고 CBDC로 넘어가게 된다면 그 사람들은 기존에 해오던 것처럼 뭐 종이화폐도 안 되고 비트코인도 안 된다면 또 다시 금으로 넘어갈 수도 있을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네. 결론은 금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양베리님 오랜만에 놀러 왔어요. 잘 지내시죠? 주식시장 끝을 모르고 올라가고 수많은 지표가 버블을 가리키고 있는데 언제쯤 터질지 개인적으로 예상하는 시점이 있나요? 사실 이게 뭐 버블은 터지기 전까지 모른다 이런 말이 되게 유명하잖아요. 그런 말이 있듯이 저도 사실 알 수는 없지만 그렇습니다. 저는 뭐 예상하는 시기는 사실 모르겠고, 저도 잘 모르겠고, 그냥 뭐 언젠간 오지 않을까요? <laughs> 예. 그래서 그냥 마냥 기다리고 있습니다. 뭐 그리고 기다린다는 게 터지길 바란다는 건 아니고, 바란다기보다는 좀 그게, 바란다기보다는 그게 그래도 차라리 올 거면 빨리 와야 제가 뭐 이제 뭐 다른 것들도 이제 그런 제가 생각하고 있는 그런 주식들도 좀 매수 기회가 오지 않을까. 주식시장 자체가 다 같이 올라가 버리니까 사실 요즘에 그렇게까지 저평가된 주식을 찾기가 많이 좀 어려워요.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약간 risky한 것도 있습니다. 그 IT 버블 때도 사실 모든 주식이 다 버블은 아니었거든요. 주가 지수가 그렇게 많이 올랐는데, 근데 원래 버블이라는 게 특정 섹터가 버블인 거지 진짜 주식시장 다 같이 버블인 경우는 잘 없어요. 근데 그 특정 섹터가 버블일 때 그 버블이 꺼지면서 전체적인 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예를 들면 2000년 때는 이제 닷컴, 그러니까 IT가 엄청난 버블이었고, 2008년에는 부동산, 특히 그 중에서도 모기지 증권이 제일 버블이었고, 뭐 이전에 니프티 50도 있었고, 이런 것처럼 뭐 특정 섹터가 버블이라서 그게 터질 때 전체 시장이 가라앉는 거라, 요즘은 뭐 사람마다 얘기는 다르지만 뭐 그래도 좀 공통적으로 이야기하는 게 기술주랑 그 다음에 ESG 이 두 가지에서 버블이 나타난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아마 터지면 얘네들이 터지면서 좀 다 시장이 전체적으로 가라앉을 텐데, 그렇게 된다면 오히려 기존에 조금 저평가 받고 있었던 주식들은 그 전체적인 시장을 따라가서 주가가 내려가니까 훨씬 더 저평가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좀 그런 시기가 온다면 또 좋은 투자 기회로 삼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근데 그러기에는 또 유동성이 지금 시장에 너무 많아서 사람들 뭐 안 그런 것 같아도 다 그거 기다리고 있거든요. 아, 언제쯤 주가 떨어지나, 주가 좀 떨어지면은 이번에는 뭐 팬데믹 그런 것 때문에 떨어졌을 때 내가 못 잡았던 사람들 막 다 들어갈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서 아마 진짜 쉽게는 터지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근데 뭐 이건 알 수 없는 부분이지만요. 그냥 느낌이 그래요. 네. 주식 투자를 처음 시작하는데 중요하게 생각할 지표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만약에 진짜 처음 시작하는 거라면 주식 시장이나 그런 거시경제를 보기보다 주식 그 하나하나에 좀 집중하는 이런 거를 이제 그러니까 그 주식, 그러니까 경제를 보고 주식 시장을 보고 그 다음에 어떤 주식을 살지 이렇게 보고 이렇게 위에서, 그러니까 큰 거에서 작은 거로 내려가는 거, 내려가면서 이제 투자를 좁혀가는 걸 투자하는 방식을 이제 top-down 방식이라고 하고, 아니면 그런 거, 아, 다 필요 없다. 나는 되게 하나의 기업에 집중을 해서 그런 거시경제는 좀 신경 쓰지 않고 그렇게 투자를 하는 거를 좀 즐겨하는 방식을 이제 bottom-up 방식이라고 하는데, 저는 처음 시작한다면 오히려 bottom-up 방식이 더 맞다고 봐요. 왜냐면 경제는 그 수많은 애널리스트들과 뭐 진짜 각국 정부의 막 그 엄청 유명하신 분들, 뭐 통화 정책 입안자들 다 그렇게 주시하는데도 경제를 잘 못 맞추거든요. 그 정도로 너무 어려운 거고, 사실 그 경제의 미래를 예측한다는 건 상당히 어려운 부분인데, 근데 처음 접한 사람이 그것부터 하려고 하면 진짜 좀 당연히 승산이 없겠죠. 오히려 잘못된 방향으로 나아갈 수가 있어서 개인적으로 한 주식에 좀 이렇게 집중하는 게 좋은데, 그러면은 주식 투자를 할 때 가장 그냥 꼭 하나만 하나에만 집중을 해야 한다라고 한다면 저는 배당 말고 이익을 보라 그럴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뭐 당기순이익이라던가 영업이익이라던가 차라리 이 지표를 보는 게 맞다고 보는 게, 사실 이거는 또 주식의 철학마다 좀 다른 거예요. 근데 저는 이 철학을 따르고 있어요. 결국에 모든 주식의 그러니까 모든 주가는 기업의 이익에 수렴하게 되어 있다. 그러니까 기업의 이익이 오르지 못하면 뭐 당장의 그 기대감 때문에 가격이 올라갔더라도 이게 그 이익이 그 예상하는 것만큼 증가하지 못하면 다시 그 원래 내재 가치로 회귀한다. 뭐 아니면은 그것보다 저평가 받고 있다면 결국엔 올라간다. 이 평균 회귀를 좀 저는 믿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익을 추종하고, 그러니까 이익을 공부하고 이것을 좀 추종해서 공부하는 게 조금 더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메타버스는 어떻게 보세요? 메타버스, 네, 저도 약간 메타버스에 대해서도 진짜 많은 고민을 해봤었는데, 메타버스가 뭐냐면 여러분 쉽게 말하면 VR 아시죠? 이렇게 VR 이렇게 딱 쓰고 이렇게 주변 둘러보면 세상이 바뀌어 있잖아요. 그거의 업그레이드 버전? 한 몇 단계 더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냥 가상현실인 거죠. 네, 그냥 가상현실에 진짜 내가 들어가서 움직이는, 약간 굳이 표현을 하자면 아무튼 뭐 약간 아무튼 그런 겁니다. 여러분들 다 이해하셨을 것 같은데, 어쨌든 그런 것을 이제 메타버스라고 하는데, 이제 메타버스의 시대가 저는 오긴 올 거라고 봐요. 근데 그게 얼마나 더 생각보다 늦춰질지 빨라질지는 알 수 없지만, 그렇다면 메타버스가 온다면 어떠한 영향이 있을 것인가? 이것도 결국에는 그냥 상상의 나라를 펼치는 거죠. 메타버스가 온다면. 그러면은 저는 첫 번째로 약간 말씀하셨던 거랑 되게 비슷한데, 인간의 주거 형태도 대도시로 몰리는 게 바뀌지 않을까요? 저도 이거랑 약간 동의하는 부분이 뭐냐면, 지금 그러니까 도심화 현상이라고 하죠. 그 서울 집값이 많이 오르고 모든 국가의 이제 수도는 좀 가격, 그 집값이 거의 꾸준히 우상향을 했던 이유가 이제 총 몇 가지지? 세 가지인가? 제가 뭐 그때는 정리를 했는데 기억이 안 나는데, 첫 번째가 아무튼 그 도심화 현상, 사람들은 결국에는 도시로 몰리려고 한다. 누구나 사실 서울 살고 싶지만 서울 집값이 비싸니까 변두리로 자꾸 나가서 살 수밖에 없었던 거잖아요. 그 이유 때문에 서울은 그렇게 사람들이 몰리면 몰릴수록 인프라가 더 잘 되고 교통이 더 잘 되고 좋은 학교들이 있을 수밖에 없고 고소득의 일자리가 있을 수밖에 없어서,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더 몰리고 수요가 늘고 해서 이게 계속 순환되다 보니까 서울의 집값이 뭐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대도시에 집중된 <clears throat> 그런 주거 형태가 그러니까 그곳에 이제 가격이 올랐었던 이유고, 두 번째는 인구 증가, 뭐 세 번째는 뭐였더라? 아무튼 그냥 이 두 가지만 얘기하더라도 저는 첫 번째가 가장 중요하다고 봐요. 인구 증가는 뭐 어쨌든 그 도심화라는 게 저는 풀릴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그 어떤 분들은 이제 이렇게 반론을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뭐 메타버스, 뭐 재택근무 다 좋다 이거야. 근데 너가 아플 때 빨리 병원을 갈 수 있는 그런 것도 있고, 그러니까 이런 진짜 결국에 그런 좋은 인프라들은 대도시에 몰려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결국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도시로 몰리려고 하는 건 절대 없어지지 않을 것이다. 인구가 줄어도 이건 안 없어질 것이다. 그러니까 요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저도 처음엔 동의를 했다가 나중에는 꼭 그렇지만도 않겠는데 라고 드는 생각이 뭐냐면, 이제 한번 봅시다. 메타버스 시대로 간다는 건 진짜 점점 비대면의 시대로 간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사실 생각을 해봅시다. 정말 좋은 학교 근처에, 예를 들면 초품아라고 하죠. 초등학교를 이렇게 품은 아파트 가격이 비싼 이유는 그 초등학교에 등교를 해야 되기 때문에 비싼 거예요. 비싼 거죠. 맞죠? 그러니까 그 초등학교랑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더 가격이 비싼 거고 그런 건데, 예를 들어서 메타버스라면 더 이상 학교에 등교를 하지 않아요. 그냥 이렇게 뭐 안경을 쓰든 뭐 아니면 뭐 어떻게 하든 그 메타버스 안으로 들어가서 그냥 가면 그 학교 가면 되는 거고, 그리고 학교에서도 이제 학군도 조금은 달라질 수가 있는 부분이, 물론 그때도 학군은 있겠지만, 진짜 좋은 학교라고 하더라도 거기에 이제 더 이상 인원수 제한이 없을 수가 있는 거죠. 그렇게 된다면 이제 뭐 누구나 내가 뭐 제주도에 살든 서울에 살든 어디 살든 내가 원하는 학교에 갈 수 있게 되니까 꼭 그 학교라는 게 정말 이제는 물리적인 게 별로 안 존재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뭐 내가 어디 살든 상관없는 거니까 학군도 의미가 없어지죠. 그 다음에 고소득 일자리에 사실 대부분은 이제는 재택근무가 가능한 형태로 많이 바뀌고 있어요. 특히 IT 기업 같은 경우 보면, 그러면 그런 기업들이 특히 메타버스가 된다면 더 이상 그런 도시에 존재할 이유도 없고, 그 회사도 거기 존재할 이유도 없고, 그런 사람들이 거기 존재한다고 하더라도 어차피 재택근무하면은 내가 제주도에 있어도 상관없으니까 그런 일자리에 대한 부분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인프라, 이거에 대해서도 그런데, 우리가 병원 가는 대부분의 이유는, 아니, 사실 그렇잖아요. 사람이 인생 살면서 병원을 가는 모든 횟수를 따져봤을 때 거기에 가장 큰 비중은 되게 사소한 것 때문에 가는 게 많아요. 약간 감기에 걸렸거나 아니면 살짝 뭐 약간 그냥 조금 다쳤을 때, 조금 아플 때 가는 경우가 되게 대부분이잖아요. 약 먹으면 낫는다거나 뭐 거의 이런 것들이 대부분인데, 뭐 가벼운 진찰을 받는다거나. 근데 사실 그런 게 대부분이니까 진짜 입원을 해야 될 정도의 일이 자주 발생하는 게 아니라면 그런 진료 같은 거는 또 그것도 마찬가지로 메타버스로 할 수 있어요. 그냥 메타버스 안에서 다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뭐 약 같은 경우도 사실 배송을 해줄 수도 있는 방법이 있겠죠. 그 메타버스 안에서 처방전을 받으면. 그러니까 뭐 인프라에 대한 부분도 크게 이제 영향을 안 미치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저는 메타버스 현실에 이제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도심화 현상이 진짜 풀릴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긴 하더라고요. 물론 어디까지나 저의 약간 부족한 생각이니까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재밌는 또 질문이 있네요. 김재현 님이 하셨는데 <clears throat> 달러 가치 하락 및 버블이 터질 거라고 보고 실물 투자인 은으로 오랫동안 투자한 건데 이러한 문제점들의 대안인 실물로 자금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갑자기 등장한 비트코인이라는 놈으로 다 쏠리더군요. 같은 관점에서 실물보다는 가상화폐 쪽으로만 자금이 쏠리고 그나마 은은 산업재로서만 평가받는 것 같아 걱정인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 은이 그 산업재로만 평가를 받는 것 같다라고 느끼시는 부분은 조금은 잘못된 게 사실 맞긴 맞아요. 그러니까 은의 그 수요의 절반 이상이 산업용으로 쓰이는 건 맞는데 실제로 가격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를 좀 데이터적으로 분석을 해보면 그냥 금 가격과 똑같이 오르고 똑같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 전체적인 가격 변동 자체가, 그래서 은은 사실 그 돈으로서의 특성이 은 가격에 그 움직이는 것에 거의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다음에 실제로 뭐 비트코인으로 이렇게 좀 몰려서 금가 은 가격이 잘 못 오른 것 같다라는 부분도 뭐 그게 뭐 어느 정도는 일리가 있는 이야기겠지만 정말 끝까지 정말 그 화폐가치 하락의 모든 대안으로 결국에 끝까지 비트코인이 남아있을 것인가에 대해서는 저는 약간 회의적인 부분이 있어요. 이건 이전에 이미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니까 뭐 아마 뭐 늦게 들어오셨다면 못 들으실 수도 있어서 그냥 짧게만 얘기를 하자면, 그 뭐라 해야 될까요? 본질의 차이가 좀 있어요. 그러니까 비트코인을 누가 쓰느냐, 그러니까 투자 말고요. 누가 쓰느냐로 봤을 때 사실 자금 세탁이나 그런 음지에서의 거래에서 이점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그 사람들이 그나마 수요자겠죠. 하지만 금과 은은 그런 걸로도 쓰일 수 있고 충분히, 그 다음에 나의 재산을 100% 숨길 수 있는 자산은 인류 역사에서 계속 금과 은밖에 없었어요. 살아남은 것 자체가. 비트코인은 사실은 디지털화된 자산이다 보니까 결국은 제도권 안으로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내 자산을 숨길 수 자체가 없거든요. 그래서 제도권 안으로 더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오히려 그런 수요들이 빠지면서 뭐 사람들이 인플레이션 했지라고 생각했던 그런 부분도 많이 희석되지 않을까라고 또 생각을 합니다. 질문입니다. 10년, 20년 동안 통장에 입금할 수 없는 검은 돈이 연간 2, 3천만 원 정도 있다고 할 때 현금으로만 가지고 있으면 당연히 인플레이션 때문에 손해이니 매년 골드바로 바꿔서 가지고 있는 게 제일 좋을까요? 그쵸. 예, 검은 돈은 뭐 요즘은 그래서 그 비트코인은, 아니 근데 이것도 사실 비트코인이 내 돈을 숨긴다기보다는 그 음지에서 거래를 할 때 하는 거지, 진짜 몇십 년 뒤에도 내 검은 돈이 탄로나지 않고 막 예를 들어서 30년 뒤라고 생각할게요. 30년 뒤에도 그 내가 비트코인으로 갖고 있는 나의 그 자산이 계속 뭐라 그래야 될까? 음지의 형태로, 그러니까 그 뭐 정부나 그런 기관들에 노출되지 않고 잘 보관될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사실 의문점이 많죠. 그렇기 때문에 보통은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제 불법 자금, 진짜 그 검은 돈들이 종이 형태로 갖고 있거나 <clears throat> 아니면 옛날에는 무기명 잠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옛날에는 무기명 채권이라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형태로 보관되거나 아니면은 거의 5,000년 동안 <clears throat> 또 그렇게 사용되었던 금으로 갖고 있는 경우가 많아서 그래서 금으로 갖고 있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 있겠죠. 사실 이게 진짜 <laughs> 이런 불법적인 이야기를 왜 계속 하는지 모르겠지만, 근데 현실이 그런 걸 어떻게 해요. 실제로 불법 자금 절대 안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도 할 사람들은 어차피 할 거고, 그 사람들이 그 사람들의 심리를 읽고 그 사람들은 어떻게 행동할까를 생각하고 <clears throat> 그런 부분에서 나아가는 게 더 낫지 않을까요? 미국 금리 인상은 달러 가치 상승, 원화 가치 하락이 일어나 국제 금값이 혹시 떨어지더라도 원화로 환산하면 별 변동이 없더라고요. 근데 참 신기한 건 금리 인상을 한다고 해서 달러 가치가 상승했던 적이 그렇게 썩 많지도 않아요. 왜냐면 미국이 기준금리를 인상하려고 하면 사실 대부분의 나라들이 더 선제적으로 금리 인상을 한단 말이에요. 왜냐면 이게 채권에 대한 이야기인데, 신흥국의 입장에서는, 그냥 투자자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선진국일수록 금리가 더 낮고, 그러니까 안정적이니까 더 안전하니까 금리가 더 낮은 거고, 신흥국은 그것보다 리스크가 있으니까 금리가 좀 더 높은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어서 어느 정도 균형이 맞춰져서 이 정도라고 했는데, 미국이 기준금리를 올려버리면 당연히 여기 신흥국에 투자하고 있던 사람들도 뭐 미국 기준금리랑 우리 여기 내가 투자하는 곳이랑 별로 차이도 안 나네. 그러면 내가 굳이 이 정도 리스크를 테이크할 필요가 있나? 미국으로 갈아타자. 이런 현상이 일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미국이 기준금리를 인상할 것 같은 스탠스가 나오면 신흥국들이 먼저 선제적으로 기준금리를 올려서 기존에 있던 해외 자산, 해외 자본들이, 그러니까 외국 투자자들이 빠져나가지 않게끔 그렇게 장치를 걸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미국이 기준금리를 인상을 한다 그러더라도 꼭 달러 가치가 상승하지 않을 가능성도 되게 높습니다. 되게 재밌는 질문이 있네요. 금을 돈으로 바꿔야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요? 중국처럼 비트코인을 돈으로 안 바꿔준다면 우째되죠? 금도 정부 통제에 <clears throat> 자유롭지 않은 걸까요? <clears throat> 거의 모든 자산 중에 가장 정부의 통제를 많이 받는 게 금이긴 해요. 그러니까 금 가격이 많이 올랐던 시기들을 돌이켜보면 뭐 1930년대, 그 다음에 1970년대가 있죠. 1930년대는 금 가격이 폭발적으로 상승하기 진짜 거의 곧바로 전에 금 몰수법이라는 게 생겨서 금을 소유하는 거, 거래하는 거, 그 다음에 아무튼 그렇게 소유하는 거나 거래하는 거 다 불법이었단 말이에요. 따라서 그렇게 엄청난 진짜 어떻게 보면은 그 자본주의 역사에서 이 정도로 강하게 자산을 규제할 수가 있나 싶을 정도로 최고의 규제를 가했었고, 그리고 이제 1970년에도 닉슨 쇼크가 나오면서 이제 그때가 <clears throat> 그때도 이제 금 소유에 대한 불법이, 금 거래에 대한 불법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금 거래에 대한 규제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금은 사실 대체로 그런 엄청난 그 슈퍼 강세장, 그러니까 금의 슈퍼 강세장이 도래했던 그 역사를 돌이켜보면 항상 규제가 같이 있었다. 그래서 대부분의 경우에 금 가격이 그렇게 크게 올랐던 시기에는 은 가격이 그것보다 몇십 배 더, 몇십 배는 아니고 아무튼 훨씬 더 많이 올랐던 이유는 금에 대한 거래 자체가 거래의 규제는 있지만 사실 은에 대해서는 규제했던 경우는 저는 한 번도 못 들었거든요. 그래서 1970년에도 헌트 형제가 은을 매집했던 이유는 누가 봐도 뻔하게 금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는 모든 조건이 다 갖춰졌는데 금에 투자하지 못하게 만들었으니까 은을 그렇게 샀었던 거거든요. 그래서 뭐 조금 얘기가 좀 샌 것 같은데 당연히 금도 정부에서 통제할 수 있겠죠. 예, 충분히 통제할 수 있고, 예, 또 똑같은 일이 벌어질 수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중요한 건 물론 그때 이제 이런 것까지는 뭐 이제 발표된 바는 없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금을 통제했어도 저는 제 생각엔 분명히 암시장에서 금은 그 암시장의 시세가 따로 존재했을 거고 거기서 금 가격은 오르고 내리고 하면서 금 분명히 폭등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1930년대에도. 네. 저는 분명히 그랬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라는 일단은 그런 생각을 해봤는데 뭐 사실 진짜 그랬는지 안 그랬는지는 알 수는 없지만 그랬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